여기로 왔네. 올라가 볼게요. 그러면. 아, 지금 아까 차에서 자가지고 말이 좀 안 나와. 표를 사러 가고 있고요. 중국 국기가 걸려 있습니다. 당연하겠죠? 중국이니까.
여긴 진짜 혼자 왔으면 예매도 못할 뻔했네요.
와, 여권?
Visiting the park.
어? 여권? 이게 신분증이 필요해가지고 여권을 못 꺼냈어요.
人工讲解和电子语音 讲解器。关于
바로 티켓을 사보도록 할게요. 줄 서가지고 줄이 이 정도로 되고.
많은 사람이 표를 예매하고 있는데 중국어만 들려서 뭐라 하는지 모르겠네요.
표를 샀습니다. 나 이제 올라가고. 야, 그럼 나 여기서부터 통화를 못할 수도 있어.
Guides or convenient audio guide devices to accompany your journey.
오케이.
Architecture, ingenious support system.
이만 여기서 끊도록 하죠. 잘 즐다 오겠습니다. 예약 잘 즐다 올게요.
그렇게 통화를 끝마쳤습니다.
제 티켓입니다. 만리장성 입장 티켓. 저거 多少钱?
一个人80块。
80块.